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역대하 13장은 아비야와 여로보암의 전쟁 사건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군사력을 비교해 보면 아비야는 40만 명의 군인이 있었고 여로보암은 80만 명의 군인이 있었습니다. 군사의 수만 보았을 때 어느 쪽이 전쟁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클까요? 여로보암의 군대겠죠. 아비야의 군대보다 두 배나 더 많은 군사가 있으니까요. 또 전투력을 보았을 때 어느 쪽이 더 유리할까요? 본문 말씀 2절에 기록되어 있듯 아비야의 군대는 용감한 군사로 구성되었고 여로보암의 군대는 큰 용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큰 용사를 새번역 성경으로 보니까 정예병이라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정예병이란 날래고 용맹스러운 병사를 일컫는 말입니다. 즉, 각 진영의 군사 한 명 한 명씩을 두고 보았을 때 아비야의 군사와 여로보암의 군사 실력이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비등비등하다는 것이죠. 이렇듯 비등비등한 상황에서 여로보암의 군대가 두 배나 더 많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군사력을 비교해 보았을 때 여로보암의 군대가 이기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여로보암의 군대가 아닌 아비야의 군대가 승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수적으로 열세한 아비야의 군대가 여로보암의 군대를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본문 말씀 18절 하반부에 기록되어 있듯 아비야의 군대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비야가 여로보암에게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 4절에서 12절까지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그의 군대들에게 설교했던 내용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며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어떤 삶인지에 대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첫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 즉 약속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5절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아멘.
방금 읽은 말씀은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그의 군사들에게 첫 번째로 설교했던 내용입니다. 아비야는 소금 언약과 관련하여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소금 언약이란 하나님이 다윗과 맺으신 언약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아비야는 첫 번째 설교를 하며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은 원래 솔로몬의 신하였으나 자신의 주군을 배반하여 왕위에 올랐음을 지적하며 소금 언약을 기억하여 여로보암이 아닌 다윗의 혈통이자 가문인 자신을 따르라고 권면합니다. 이렇듯 아비야는 하나님과 다윗 사이의 언약, 즉 약속을 기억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요. 성도 여러분, 혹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신 또 주신 약속이 있으십니까? 저는 그 약속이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그 약속을 끝까지 붙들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수많은 약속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셨는데요. 오늘 새벽을 깨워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 모두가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까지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을 더욱 붙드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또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을 늘 붙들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두 번째, 여호와를 섬기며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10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본문 말씀 10절에서 11절까지 조금은 길 수 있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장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아멘. 방금 함께 읽은 말씀 전에 아비야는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듦으로써 사람들에게 죄를 짓게 하고 아론 자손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았음을 지적합니다. 누구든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7마리를 가지고 오면 제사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허무한 신의 제사장이요. 아비야는 하나님의 율법이 아닌 자신의 방법대로 제사장을 삼은 여로보암을 지적하며 자신들에게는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이 있고 수종드는 레위 사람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매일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이지요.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통해 나누었듯이 금송아지는 우상을 상징합니다. 또 우상이요, 어떤 타 종교를 믿는 것도 있겠지만 하나님보다 내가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이라고 나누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매일을 살아가며 내 안에 나만의 금송아지를 만든 것은 아닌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을 더 사랑하고 의지했다면 그 우상을 제거하고 온전히 주님 한 분만을 섬기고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14절입니다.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젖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아멘. 아비야의 계속된 설교와 그 지적에 대해 여로보암은 침묵하며 전략적인 조치로 대응합니다. 여로보암은 유다의 뒤에 복병을 심어둡니다. 즉 유다 백성들은 앞뒤로 이스라엘 군에 의해 포위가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유다 사람들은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게 됩니다. 여호와께 부르짖고에서 부르짖고에 해당하는 원어의 뜻은 새끼 새가 먹이를 간절히 원해서 어미새에게 울부짖는 소리를 의성어로 표현한 것입니다. 아마 성도님들께서 다큐멘터리나 TV를 통해서 이렇게 새끼새가 입을 벌려서 어미새에게 먹이를 구하는 장면을 한 번쯤은 보셨을 것입니다. 새끼새가 어미새에게 먹이를 달라고 울부짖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늘 저와 같이 배고프기 때문일까요? 그것도 맞지만 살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이처럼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께 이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자신들을 살려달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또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게 되는데요. 나팔은 민수기 10장 9절에 따르면 전쟁에서 여호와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유다 백성은 이스라엘 군대가 앞뒤로 진쳐 있어 진퇴양난에 빠져 있을 때 소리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스라엘 군대들을 치시는데요. 그날 이스라엘 군사 80만 명 중 무려 50만 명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이 찾아올까요? 찾아오지 않을까요? 찾아옵니다. 적게 찾아올까요? 많이 찾아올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부르짖어야 합니다. 부르짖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간절히 외치는 것입니다. 새끼새가 어미새에게 먹이를 구하듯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과 보호의 먹이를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그 고난과 환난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발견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가령 지난 3년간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경제적인 부분들과 사회적인 부분들, 또 교회 안에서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 또 식사하는 것조차도 쉽지 않았습니다. 아니, 사실 불가능했습니다. 지난 3년간 코로나라는 질병이, 그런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저는 어제 청소년부 친구들과 어와나를 진행을 하면서 코로나를 통해 일상생활의 소중함을 느꼈다라고 나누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학교에 등교하는 것, 또 학교에 가서 수업을 받는 것, 또 친구들과 함께 교제하며 노는 것, 그리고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하고 식사 교제하고 또 사랑방별로 나눔하는 것. 코로나 이전에는 이것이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져서 사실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를 겪으며 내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구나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생활을 더 소중하게 여기며 그 삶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자라고 청소년부 친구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의 어려움의 순간이 찾아올 때 가장 먼저 기도로 부르짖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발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어려움을 통해서도 여러분의 삶의 역사를 쓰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비야가 여로보암의 군대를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늘 기억했습니다. 소금 언약을. 그리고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율법에 따른 그러한 제사장을 세워서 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고, 또 마지막으로는 환난의 때에, 고난의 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매일을 살아가시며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미 여기에 앉아 계신 성도님들께서는 너무나 잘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새벽을 깨워서 이곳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월요병이라고 불리우는 월요일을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을 살아가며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위로자 되어주시는 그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서 매일의 삶에 주님과 동행하고 또 주님이 주신 승리를 맛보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역대하 13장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사랑하는 보배로운 성도님들 모두가 매일을 살아가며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할 때 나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다음 주 청년부와 장년부가 몽골 선교의 일정을 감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들고 나가는 발걸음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늘 함께해 주시고 또 지켜주셔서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 부족함 없게 하시고 몽골 땅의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또 계속해서 교회 학교별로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어린이와 청소년 그리고 청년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평생 하나님 한 분만을 진정으로 예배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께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이 예물을 기뻐 받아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